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믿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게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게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주 말씀은 우리를 구원에 이르는 지혜이니 목숨과 내 피 다해 그 말씀에 복종하라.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아멘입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은 <clears throat> 사도행전 우리 십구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우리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아멘. 오늘 우리 일월 십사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우리 기도수첩 말씀의 제목은 렘넌트의 미션 준비라는 제목이 오늘 기도수첩 말씀의 제목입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이번 주 받은 우리 강단의 말씀의 제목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다입니다. 어, 만나와 메추라기를 하나님 어디서 주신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가는 동안 어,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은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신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신명기 팔 장 삼 절에 너를 낮추시며 너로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너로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했어요. 어, 하나님이 만나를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광야에서 수고하게 농사를 지은 적도 없고, 그죠? 어, 열심히 고기를 먹기 위해서 사냥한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나를 하늘에서 내려주셨고 또 메추라기를 바람을 불어서 어, 그들 진영 위에 어, 떨어지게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자, 그런데 어, 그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라고 했죠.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어, 사는 것이다. 예수님이 이거를 마태복음 사 장에도 인용을 하십니다. 어, 이 사단이 예수님을 이렇게 사십 일 금식하시고 어, 주릴 때 와서 시험을 하죠. 어, 이렇게 돌멩이 하나를 가져와서 이거를 어, 빵 만들어 먹어라. 그때 예수님이 어, 어, 이렇게 사탄에게 말씀하신 부분이 무엇입니까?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어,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으로 이겨내신 겁니다. 자, 사람은 어, 어떤 존재입니까? 어, 영적 존재인 겁니다. 사람은 어, 떡으로만 어, 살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어, 저와 여러분이 어, 구원받은 어, 주님의 자녀들, 백성들은 떡이 필요 없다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어, 그렇게 어, 생각을 하면 어, 굉장히 위험하게 되죠. 그게 초대교회도 영지주의자들이 있었습니다. 무엇이냐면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막 금욕주의 잘못된 거죠. 막 금식하면서 하는 것, 수도원에 모여서 그렇게 생활하던 어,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잘못된 겁니다. 우리는 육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육신의 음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육신의 음식들을 주신 거예요. 그런데 그것만 가지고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어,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은요, 어떻게 살아갑니까? 떡으로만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어, 살아가지 못하니 흑암과 혼돈, 공허 가운데서 결핍되어 있는 겁니다. 영적으로 결핍되어 있는 겁니다. 만족이 없는 겁니다. 채워지지가 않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 희한한 떡들을 계속 구하는 거예요. 계속 추구하는 겁니다. 그래도 인간은 채워지지가 않습니다. 방황하고 음, 허랑방탕한 생활을 한다 해도 인간은 채워지지가 않는 겁니다. 무엇이 결핍된 겁니까? 말씀이 결핍된 거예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내모셔서 너를 낮추시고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던 못하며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너로 알게 하려 하심이다 라고 했어요. 여러분, 이 만나가 누구를 예표하는 거냐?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말씀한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laughs> 예수님이 그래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가 이 예수님을 우리가 어, 만나고 예수님을 믿고 주님과 교제하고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살아야 우리의 영혼이 어, 양식을 먹는 거예요. 어, 그 예수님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라는 말이 여러분 육신적으로 예수님을 뜯어 먹으라는 얘기 아니라 우리는 그분이 필요하다 이 얘기인 겁니다. 굉장히 영적인 말씀이잖아요. 그분이 필요하다 이런 거예요. 그 은혜가 없이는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는 겁니다. 은혜 아니면 나 서지 못하네. 그죠? 어, 예수님이 포도나무 비유도 그렇게 하신 겁니다. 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어, 너희가 내게 붙어있지 아니하면 열매를 맺지 못한다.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거죠. 여러분, 그래서 오늘 또 우리는 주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오늘도 우리는 주님과 교제하고 어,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과 연합되어지고 하나 되어지는, 그죠? With 임마누엘 oneness의 비밀을 그리고 오늘 또 누려야 음, 되는 겁니다. 왜 그렇지 않은 거죠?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라고 되죠. 여러분, 오늘 떡도 어, 맛있게 잘 잡수시되 어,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주님 바라보는 어, 생명의 떡을 먹는 시간을 여러분 어, 놓치면 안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어, 오늘 이렇게 뭐 새벽기도 들었다 그게 끝이다가 절대 아니라 여러분 그것이 나에게 어떻게 또 오늘 또 적용되고 하는지 여러분 개인 묵상의 시간이 꼭 있으셔야 되고 기도 시간이 꼭 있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우리 기도처 말씀을 보시면 렘넌트의 미션 준비입니다. 바울이 어디에 들어갔습니까? 회당에 들어간 거예요. 유대인의 회당들이 곳곳에 있었잖아요. 근데 바울이, 이게 바울의 어, 이렇게 항상 인도받는 방법이었습니다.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한 겁니다. 아, 왜 그럴까요? 아, 회당에는 후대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그 렘넌트 때는 미션을 준비하는 시간인 거죠. 그래서 응답이 없어도 괜찮은 겁니다. 렘넌트 때 아, 나는 왜 이렇게 잘하는 게 없을까? 어, 나는 왜 이렇게 되는 게 없을까? 어, 이걸 항상 이렇게 어, 갈등하는 시기일 수도 있고 고민하는 시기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 렘넌트 때 어, 뭐 성공을 할 수 있고 바랄 수 있고 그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렘넌트는 미래를 준비하는 시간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말이 응답이 없어도 괜찮다는 말이 말씀을 안 붙들고 또 기도 생활을 안 하고 그 얘기가 아니라 이게 우리가 육신적으로 그제 뭔가 성공의 자리 뭐 이런 것들이 없어도 괜찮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렘넌트는 응답과 상관없이 세 가지를 준비하면 됩니다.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요? 첫 번째는 복음입니다.
어, 왜 그럴까요? 복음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구원을 주는 유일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어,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다라고 바울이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복음 삼백 퍼센트를 회복하는 겁니다. 어, 이 복음은 언약으로 하는 것이죠. 이 언약은 믿음으로 회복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믿음 또한 하나님의 선물이래요. 어, 내가 어, 믿음이 좋아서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인 겁니다. 내가 예수님이 믿어진다. 그게 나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잘해서 믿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 믿음 또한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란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믿는 순간 의로 여긴다고 하신 거예요. 믿음은 보이지 않죠. 그러나 성경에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언약을 붙잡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렘넌트들 때 가장 잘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믿음을 고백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어려움이 와도 렘넌트들이 성경의 믿음의 조상들이 쓰임받은 것처럼 고백한 것처럼 믿음을 고백하면 되는 거예요. 나에게 큰 어려움이 생겼다. 우리 가정에 큰 힘든 일이 생겼다. 그럼에도 우리는 그 믿음을 잃지 않고 믿음의 자리에서 믿음을 고백해보는 훈련, 너무나 중요한 훈련이죠. 음, 하나님 그걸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그래서 믿음으로 언약을 붙들면 되는 겁니다. 요셉이 그랬고 다윗이 그랬다라는 거예요. 가정에서 어려움 당했던 요셉이 믿음을 고백한 거죠. 형들에게 팔려서 노예로 갔습니다. 믿음을 고백한 겁니다. 그리고 누명 씌워서 감옥까지 간 겁니다. 믿음을 고백한 거예요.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맞고, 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사는 자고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믿는 자들은 아무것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 광야의 시간 동안 하나님이 우리를 다듬으시고 훈련되어지는 중요한 비밀이 그 안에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 삼백 퍼센트를 회복하면 된다. 복음을 붙들면 된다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기도 회복해야 되는 겁니다. 기도 삼백 퍼센트라는 거죠. 어, 언약이 믿음이라면 기도는 누림인 겁니다. 우리가 렘넌트들이 많은 것들을 착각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어, 내 뜻대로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내 뜻을 들어주지 않았다. 그래서 하나님은 내 기도에만 응답 안 하는 것 같아 라는 착각을 하는 렘넌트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어, 내 나의 것을 구할 수 있겠죠. 어, 그거는 어, 수준이 낮은 어, 기도입니다. 어떻게 보면 불신자 수준으로 기도하는 내용인 거죠. 그러나 기도는 누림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돼요. 어, 내 필요만 구하는 것이 기도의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을 어, 깨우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것도 중요한 기도예요. 하나님께 질문하고 여쭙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대화하는 것도 너무나 중요한 기도라는 겁니다. 이걸 보고 누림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이 기도를 우리가 누릴 수 있다. 그러면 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사 기도, 정시기도, 무시기도, 어, 이거를 찾고 회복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미래 삼백 퍼센트를 준비하는 겁니다. 왜? 렘넌트 때는 미래를 준비하는 시간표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언약과 꿈, 그거를 말씀과 예배와 기도 속에서 늘 찾고 질문하고 그 인도를 구하면서 미래를 준비해 나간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를 찾고 또 발견되어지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십사, 이십오 영혼과 누림, 기다림, 도전을 가지고 세 가지들 금토일 시대, 묵상 시대를 준비하는 겁니다. 우리 렘넌트는 이천삼십 년과 이천팔십 년 시대의 주역으로 쓰임받는 것이 우리 렘넌트겠죠. 렘넌트가 지금 배우는 것은 기초라는 겁니다. 기초는 반드시 쌓아야 하지만 변화하는 미래를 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세계복음화를 위하여 한국을 사용하실 것입니다. 이제 다민족 시대도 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 우리나라의 많은 다민족들이 일하기 위해서 올 것입니다. 우리가 어, 우리나라 또한 어려웠을 때 외국에 나가서 어, 돈을 벌러 간 것처럼 우리나라 또한 어, 시간이 가면 갈수록 많은 다민족들이 우리나라에 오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어, 떡으로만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주님과 교제하고 기도와 말씀을 묵상하고 주님과 연합되어지는 어, 생명의 떡을 여러분 오늘도 공급받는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루의 시작을 기도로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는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떡으로만 사는 우리의 인생이 아니라 주님과 교제하고 주님과 대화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 속에서 성령의 인도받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바로 일어나지 마시고 기도로 여러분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